안녕하세요. 쫑아리 아빠입니다.
어서와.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내비게이션 많이들 사용하시죠? 예전에는 지도를 보고 또 길을 물어가며 목적지를 찾았었는데 지금은 내비게이션 없으면 어찌하나 싶어요.
맞아, 맞아.
내비게이션 보급 이후로 장거리 여행객이 급격히 늘었다는 통계도 있죠. 저는 내비게이션 장비를 따로 설치하지 않고 핸드폰에 T맵 앱을 깔아서 쓰고 있습니다. 꽤 오래전부터 티맵만 쓰다 보니 다른 앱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티맵이 다른 앱에 비해 편리하다, 많이 쓰시라 이런 말씀은 드리지 않을게요.
그럼 하지 마라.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내용은 안전운전에 티맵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서 이러한 장점을 공유하고 싶었어요. 그런 이유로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쩌면 이 영상은 T맵 사용자분들에게만 해당될 수도 있겠지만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운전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티맵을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 티맵을 열어보면 보시는 것처럼 현재 위치가 나온 지도가 보이고요. 밑에는 자주 가는 목적지 세 곳을 핀으로 고정할 수 있어요. 그 뒤로는 검색했던 목적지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아, 잠깐 이거 하나는 칭찬하고 갈게요. 오른쪽 맨 위에 파란색 볼 보이시죠? 마이크 아이콘이 있고 누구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이름은 아리아예요. 아리아 하고 불러도 되고 버튼을 직접 눌러도 되는데 운전 중에는 아리아를 부르는 게 더 편해요. 아리아는 인공지능 도우미예요. 날씨, 전화 걸기, 길찾기 등등 정말 많은 지원을 해줍니다. 우리 쫑아리는 차에 타면
아리야, 수수께끼 내줘.
세 사람이 탈 수 있는 차는 인삼차.
아이고, 배꼽이야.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다른 기능은 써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난 몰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은 안전운전 이거 하나만 하겠습니다.
Yes.
화면 중간에 보시면 최근 나의 운전 점수 이 부분을 봐주세요. 저는 오래전부터 하다 보니 백 점을 유지하고 있어요.
자랑질이냐?
여러분은 몇 점인지 한번 보세요. 또 상단에 있는 세 줄 보이시죠? 여기를 눌러서 운전 습관을 누르셔도 보실 수 있어요. 눌러보겠습니다. 자, 점수가 나오고요.
오른쪽엔 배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 주행 기록이 나오죠. 먼저 운전 점수를 들어가 볼게요. 저의 순위는 삼만 등 안에 들어요. 백 점을 받은 사용자가 최소 삼만 명은 된다는 거죠.
어이구, 많구만.
여기를 보세요. 평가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과속은 제한속도에서 십오 킬로미터를 초과해야 걸려요. 제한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도로에서는 칠십오 킬로미터까지는 과속에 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빠, 달려.
생각보다 빡빡하지 않죠. 단, 과속 카메라에서는 제한속도를 꼭 지키셔야 합니다. 십오 킬로미터까지는 괜찮겠지 하고 쌩 지나가시면 집으로 편지 옵니다. 흐흐.
돈 달라는 게지.
급가속은 일 초 이내 십 킬로미터 이상 증가라고 되어 있죠. 과속과 급가속은 상관관계가 있어요. 보통 과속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급가속도 많이 하죠. 마음이 급하신 거예요. 급감속은 일 초 이내 십 킬로미터 이상 감속. 이것은 앞차량에 바짝 붙어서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앞차에 바짝 붙어서 가는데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는다. 그러면 놀래서 꾹 밟는 거죠. 그리곤 앞차에 화를 냅니다.
이런 신발끈이.
안전거리 유지하면 놀랄 일이 별로 없어요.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점수가 올라가는데 사실 이 세 가지가 안전운전의 절대 요소잖아요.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하자면 급 차선 변경 정도. 오늘부터 T맵을 켜시면 이 세 가지를 생각하시면서 운전해보세요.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하면 주행 기록을 확인해서 위반한 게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좋아, 좋아.
최근 주행으로 가볼게요. 보시면 지도에 주행했던 기록이 있고요. 밑에 과속, 급가속, 급감속 횟수가 있어요. 제한을 넘어가면 지도에 어디서 위반을 했는지 빨간 선으로 표시가 되어 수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배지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배지들이 있고요. 미션 배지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갖고 싶다.
배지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캠페인 배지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네요. 요즘 어린이보호구역 강화법 때문에 한동안 시끄러웠잖아요. 어린이보호구역 강화법을 보니 복잡하게 적어놨는데 요점은 이거예요. 하나, 어린이 보호구역 내의 신호등과 과속 단속 카메라 설치를 의무화한다. 둘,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삼 조 제일 항의 죄를 범하여 어린이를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셋, 어린이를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야, 에고, 무시워라.
이 배지는 아직 활성화되지는 않았어요. 배지를 모으는 기분 나름 괜찮습니다. 하나 둘 모으다 보면 다음 배지를 받으려면 자격이 어떻게 되나 보게 돼요. 이 역시 안전운전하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안전운전을 하면 혜택이 있어요. 온실가스가 적게 나와서 지구를 지킬 수 있고요.
슈퍼맨.
연료도 적게 써서 비용도 아낄 수 있어요.
좋지, 좋아.
그리고 여기 혜택에 보시면 자동차 보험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기름값 줄이는 거 별로 티도 안 나고 보험 혜택도 일 년에 한 번이니 뭐 대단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안전운전을 하다 보면 사고를 줄일 수 있어요. 한 번의 실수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는 게 교통사고잖아요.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안전운전을 생활화한다는 마음가짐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 빨리 끝내.
처음엔 귀찮고 답답하게 느껴져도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우리 초보 땐 다들 조심운전 했잖아요. 과속, 거친 운전이 차츰 익숙해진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T맵 운전 점수 확인하면서 운전해서 안전운전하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